그러면 신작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자, 렌즈 끼고 오신 분이 소개를 좀 부탁드립니다.
네. <laughs>
네, 오늘 신작은 슈퍼맨입니다.
슈퍼맨.
요새 좀 이슈되는 것 같던데.
네, 슈퍼맨이고요. 이 슈퍼맨은 이제 DC 원래 슈퍼맨 시리즈가 쭉 이어져 왔었고 헨리 카빌이 슈퍼맨 연기를 했었잖아요.
음.
그게 과거의 DC 확장 유니버스였는데 그게 리부트가 됐습니다. 리부트가 되면서 제임스 건 감독이 이제 DC 스튜디오의 대장님으로 오시면서 회장으로 오시면서 새롭게 만든 제임스 건 감독의 슈퍼맨이에요.
음.
그래서
어.
제임스 건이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 감독이에요.
네, 마블에서 아주
아.
예.
뛰어난 실력을 보여준 감독인데 데이비드 코런스웻이라는 배우를 내세워서 이번에 다시 슈퍼맨 시리즈를 시작했습니다.
데이비드 코런스웨?
네.
그래서 제임스 건이 워낙 뛰어난 감독이라는 평가가 있기 때문에 감독 굉장히 관심이 많았죠. 네, 그런 작품이고 잠깐 소개해드리면 이 슈퍼맨 이야기는 이 앞부분을 전부 다 스킵하고 시작해요.
음.
기존에 우리가 슈퍼맨 얘기를 한다 그러면 슈퍼맨이 크립톤이라는 행성에서 여기까지 날아왔고 그 다음에 뭐 캔자스에서 자랐고 막 이런 내용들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전부 다 스킵하고 그냥 자막으로 모든 거 알려줍니다.
음.
300년 전에 metahuman이라는 초능력자들이 많이 등장을 했다. 그때부터. 그리고 30년 전에 슈퍼맨이 지구로 왔다.
음.
3년 전부터 슈퍼맨이 활동을 시작했다.
음.
그리고 바로 3분 전에 슈퍼맨이 처음으로 패배를 경험했다.
오, 333?
어.
네.
음.
3분 전에 슈퍼맨이 첫 패배를 경험했어요.
어.
누구한테?
그리고 슈퍼맨이 쫙 날라와서 딱 떨어져가지고 피를 흘리면서
네.
어.
온몸에 뼈가 부러져서 움직이지도 못해.
어.
음.
그런 상황에서 시작을 하는 거야.
음.
어.
그러니까 왜 이런 사태에 오게 된 거냐면 3주 전에 보라비아라는 국가가 자한푸르라는 국가를 침략하려고 했어요. 보라비아는 어떤 거냐면 러시아나 이스라엘 같은 나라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그리고 자한푸르는 어떤 거냐면 우크라이나나 팔레스타인이죠.
어.
이 나라를 공격하려고 했는데 슈퍼맨이 거기 개입해서 보라비아를 막아섰어요.
음.
음.
그러니까 그냥 막진 않았을 거 아니에요. 탱크도 몇 개 집어 던지고 싸움을 못하게 한 거죠.
음.
자한푸르를 지켜준 거죠.
하지 마라.
음.
그러자 보라비아에서 보낸 metahuman, 보라비아의 망치랑 싸우다가 슈퍼맨이 진 거예요.
음.
그리고서 이제 날아온 상태다.
음.
이때 이제 슈퍼맨이 여기서 처음으로 나오는 자신의 강아지를 불러서 강아지가 슈퍼맨의 고독의 요새로 끌고 가서 슈퍼맨이 이제 다시 회복하는 내용이죠.
음.
음.
회복을 하고서 이제 다시 싸우러 가요. 회복하자마자.
음.
다시 싸우러 가서 이제 메트로폴리스에서 또 한 번 격전을 벌이는데 또 집니다.
또죠?
음.
왜 지느냐? 사실 알고 보니까 그 보라비아의 망치라는 녀석의 뒤에는 루터코프, 렉스 루터가 있었던 거예요.
렉스 루터.
슈퍼맨의 arch enemy예요. 네.
아주 강력한 enemy인데 렉스 루터가 아주 천재적이거든요. 얘가 슈퍼맨의 모든 동작을 공략했어.
어.
전자오락하듯이 슈퍼맨이 무슨 행동을 하면 앞으로 어떤 행동이 나올 것이다.
어.
제 표정 보니까 앞으로 어떻게 할 것이다.
아.
그러니까 얘가
아, 조은석 특검이네.
아.
<laughs>
전자오락하듯이 야 A17 그러면 A17에 공격을 하고 B9 그럼 B9로 때리고 막 이렇게 하는 거야.
와. 아, 꼼짝 말하지.
완벽하게 그의 행동 알고 있기 때문에 걔를 슈퍼맨을 갖고 놀 수 있는 거죠.
어.
그리고서 렉스 루터가 왜 슈퍼맨을 그렇게 박살 내려고 하느냐, 요 이야기가 펼쳐지면서 슈퍼맨 시리즈가 이제 시작이 되는 겁니다.
어.
네.
그러면 뭐 사전에 뭐 슈퍼맨을 전혀 안 봐도 이것만 봐도 이해할 수 있는 거죠.
그렇죠. 이게 시리즈의 첫 번째 영화예요.
첫 시작이니까. 그럼 이거부터 해가지고 이제 계속 슈퍼맨 시리즈 나오는 거예요.
나올 거예요.
어.
슈퍼맨과 뭐
슈퍼맨뿐만 아니라 이제 DC 확장 유니버스, 그러니까 DC 코믹스를 원작을 하고 있는 영화 시리즈 있잖아요.
DC
예전에는 뭐 저스티스 리그 뭐 이런 거 나왔는데 싹 다 갈아엎고 여기서부터 DC 유니버스가 다시 출발하는 거예요. 리부트.
와, 그거 어마어마하게 중요한 작품이네요.
리부트. 그렇습니다. 네.
여기에 모든 게 걸렸죠.
아, 모든 게 걸렸어?
네.
그럼요.
우와.
워너브라더스도 많은 걸 걸었고.
네, 이거 망하면 다 같이 망하는 거예요.
이거
와.
네.
망하면은 DC가 다시 디즈니로 팔려갈 수도 있어.
아, 엄청나게 중요한 작품이네.
네. 중요한 작품입니다.
오, 야, 궁금하다, 그러면.
이게 마블이 지금까지 잘 해먹었잖아요.
네.
근데 요즘에 이제 많이 죽었잖아. 그러니까 이제 DC가 이제부터는 우리다.
어.
우리가 나설 차례다. 뭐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는데, 코믹스를 배경으로 한 그 원안으로 한 그 이런 종류의 슈퍼히어로 영화는 역시 마블이 잘 만들었어. 그래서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의 그 감독이 이 DC 스튜디오의 사장이 된 거야, 아예. 그래서 경영자가 되면서 자기가 컨텐츠는 내가.
음.
그래서 이 영화의 감독이 이 영화의 제작사인 DC 스튜디오의 CEO예요.
음.
어.
그래서 이제 이거를 이제 스타트로 해가지고 앞으로 지금 얘기했던 DC 유니버스를 계속해서 만들어내는 거지.
네.
앞으로 한 2029년 그 무렵까지는 이게 DC 얘들이 이제 막 나올 거야.
와.
이제 마블의 시대는 이제 한번 갔죠.
아.
이제 DC의 시대를 한번 열어보겠다는 야심이 있는 거죠. 예.
어.
그 중에 DC의 최고 슈퍼히어로는 역시 슈퍼맨이잖아요. 예, 예.
슈퍼맨이니까 정말 중요합니다. 잘 됐으면 좋겠네.
근데 중요하긴 한데 <laughs> 뭐 아니 재미 있고 없고는 이제 그 힘이 좀 엇갈리겠죠.
재미.
아, 좀
아.
사람마다 조금씩 엇갈리겠죠.
엇갈려요.
예.
자, 그 얘기를 그럼 지금부터 좀 해주십시오. 어떻게 보셨는지.
어떻게 보셨어요?
아,
<laughs>
왜
다들 말을 좀 아끼시는 것
야,
말을 안 하지?
같은데?
왜
예.
누구,
조심해.
얘기하면 되지.
정해줄 줄 알고.
얘기하면 되지 뭐. 누구부터 얘기해요?
아, 그런 것도 정해줍니까, 제가?
그럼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네.
어.
저는 이제 슈퍼맨 잘 봤어요. 재밌었습니다. 왜 재밌었냐면 몇 가지 이유가 있는데, 첫 번째로는 코믹스의 슈퍼맨을 되게 잘 살렸어요.
너무 재밌어.
그리고 슈퍼맨 쪽의 빌런 렉스 루터가 연기는 과거에 제시 아이젠버그도 잘했었는데 니콜라스 홀트의 이 렉스 루터가 정말 제대로 된 렉스 루터예요.
음.
그러니까 너무너무 똑똑하고 아주 나쁜 짓도 잘하면서 굉장히 야비하고 능력은 엄청난데 그 능력을 하는 일은 굉장히 찌질해요.
음.
얘가 주머니 우주라는 걸 만들어요. 예, 그런 걸 그러니까 엄청난 기술로 대단한 걸 만들어냈어.
주머니 우주?
그거 아무나 못하는 거야. 이거는 다른 히어로도 인정할 정도의 능력이야. 근데 그걸로 뭐 하고 있냐면 자기 전 여친 가둬놨어요.
어.
감옥을 만들어가지고.
전 여친이 자기 짜증나게 했다고. <laughs> 그런 식인 거야.
아, 어.
그러니까 애가 하는 일이 그래서 렉스 루터 표현을 정말 잘했고, 그리고 슈퍼맨 이야기를 할 때 최대의 문제점은, 그러니까 잭 스나이더가 했던 가장 큰 문제점은 슈퍼맨의 이야기를 잘 살리지 못했다는 거예요. 슈퍼맨을 너무 카리스마 있고 강력하게 만들다 보니까 슈퍼맨 나오는 이야기는 다 재미가 없어. 상대가 아무리 강하면 뭐예요? 슈퍼맨이 다 이기는데.
무조건 이기니까.
어차피 이길 테니까.
무조건 다 이기고 우리 편은 그냥 다 아무것도 아니야.
음,
의미가 없어.
음,
존재의 이유가 없단 말이에요. 전투에 아무 필요가 없어. 배트맨은 할 수 있는 게 없으니까 그냥 팝콘만 먹어야 돼.
어,
슈퍼맨 싸울 때 팝콘 먹고 구경하고 이거밖에 못하는데, 이 작품에서 나온 슈퍼맨은 저는 단언컨대 지금까지 영화화됐던 슈퍼맨들 중에서 제일 약해요.
어,
제일 약하기 때문에 metahuman들 중에서 최강이긴 하지만 다른 metahuman들도 충분히 활약할 수 있는 기회를 열어줬어요. 그런 부분에서 슈퍼맨 서사를 되게 잘 만들었다.
음, 네,
이야기도 잘 만들었고 그 다음에 시의성도 잘 넣었습니다. 보라비아와 자한프로의 이야기도 잘 넣었고, 그래서 저는 슈퍼맨 영화 이거는 재밌다.
어.
요거는 뭐 여러 가지 아쉬움이 없는 건 아니지만 이 정도면 잘 만들었다고 생각합니다.
아, 그 저같이 그 슈퍼맨에 아무런 애정이 없고 아무런 기대감이 없는 사람도 재밌어요?
아니, 재미없어요. <laughs> 아, 이건 지금 솔직하게 말씀드리는 거, 이거 여기서 제가 재밌다고 말하면 거짓말로 구속돼야 돼.
솔직하네.
아니 그러면 너는 재밌는데 나는 재미없는 이유가 뭐야?
어.
아니 그러니까 슈퍼맨에 관심이 없다는 게 어느 정도로 관심이 없다는 거야?
일단은
아예 없어.
그럼 재미없지.
리차드 도너의 슈퍼맨 한 번도 본 적 없어?
한 번도 없어.
아니 그러니까 영화 속에서 슈퍼맨 코스튬을 입고 나온 걸 한 번도 본 적이 없다고?
음.
한 번도 없어 나는. 나는 슈퍼맨에 대해서 관심이 없어요.
음. 그리고
그냥 재미가 없어요. 왜냐면
보러 가지 않는 게 낫죠.
재미가 없어요?
저는 이제 그거를, 그러니까 슈퍼맨이나 코믹스 혹은 슈퍼히어로물에 좀 아는 사람들은 렉스 루터가 나오는 순간 와, 렉스 루터다, 뭔가 좀 되겠다 생각한다거나, 울트라맨이라는 이름을 듣자마자 오, 울트라맨?
그래요? 음.
이런 생각이 들다거나, 저스티스 갱이 등장했을 때 걔네들을 보면서 와, 그린랜턴도 이렇게 표현했네, 이런 재미가 있는데,
아, 뭐가 있어? 어. 아, 뭔가 곽수산 씨는 어떤 누구 쪽에 가까워요?
저도 사실 슈퍼맨 하면은 가슴에 S랑 날아다니는 거 외에는 아는 게 아예 없어요.
네. 아, 예능에서 슈퍼맨 복장만 봤습니다.
음.
<laughs> 예능.
그러면은 사실 그렇게 재밌지 않을 거예요. 예, 이거는 좀
아, 그래?
어.
슈퍼히어로물이나 좀 이런 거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재밌게 볼 수 있는 영화예요.
아, 아,
우리나라에서는 지금 마블 코믹스의 슈퍼히어로들이 압도적으로 노출 빈도가 높기 때문에 이 슈퍼맨이라든가 다른 아까 얘기했던 저스티스 리그의 그 슈퍼히어로들에 대해서 잘 모르는 사람들은 약간 좀 그런 거예요.
저스티스 갱.
그러니까 낯이 설지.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감정이입이 잘 안 되는 그런 부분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런데 저도 사실은 잘 모르거든요.
아, 잘 몰라요?
슈퍼맨에 대해서 어렸을 때 TV 주말의 명화에서 틀어줬던 슈퍼맨 딱 그거 하나 본 거예요. 그리고 뭐 맨 오브 스틸이나 뭐 슈퍼맨 리턴즈 이런 것도 좀 보긴 했는데 볼 때마다 사실은 별로 재미없었어.
아, 그래요?
예. 그 아까 잭 스나이더가 만든 게 뭐였죠?
맨 오브 스틸.
맨 오브 스틸 같은 거.
맨 오브 스틸.
그러니까 자기들 건데 DC의 그 슈퍼히어로들은 너무 이게 좀 준엄해, 근엄해. 그런 부분이 있어서 좀 무게를 좀 내려놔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이 제임스 건이 오니까 이게 DC 건데도 불구하고 마블 느낌이 나. 예전에 계속 마블 영화들을 만들었잖아요.
활기차고.
그러니까 여기 뭐 강아지가 한 마리 나오는데 크립토라고 하는 이름의 강아지가 왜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에 너구리 나오잖아요. 로켓이라는 너구리. 뭘 좀 이걸 좀 해라.
아니, 듣고 있어요.
아 전혀 아 맞아.
가디언스 오브 갤럭시도 본 적이 없나 보지.
그래 로켓 이런 게 나와야 뭐 좀 말하는
예.
듣고 있습니다.
흥이 날 거 아니냐?
듣고 있습니다. 네.
안 해.
아, 그러면 다행입니다.
아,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예. 거의없다님.
네.
아, 진짜 끝이야?
예, 진짜입니다.
아 내가 여기서 이러잖아?
네. 진짜입니다, 우리는.
아, 예.
그러면 사람들이 나한테만 뭐라고 지랄을 해.
아, 우경한테도 엄청 뭐라 해요.
아, 저 새끼 진짜 성질 더럽다 이러면서 나한테만 뭐라 그래.
네, 최강희한테만 뭐라고 하는 거 팩트입니다.
아, 예. <laughs> 그냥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이제 앞으로 DC는 영화 만들 때 그냥 입 다물고 제임스 건한테 싹 맡기면 된다.
잘 만들었다.
예. 그러니까 지금까지 슈퍼맨 영화가 갖고 있던 약점을 거의 다 극복했어요.
오.
아까
와.
오.
라이너가 얘기했잖아요. 슈퍼맨은 기본적으로 외계인이에요.
예, 예, 예.
약점이 없어. 얘는 어차피 두드려 맞아서 뼈가 부러지는 일도 없어요, 사실은. 슈퍼맨 영화 보면 막 머리카락 하나가 막 뭐 몇 톤짜리 막 쇠를 지탱하고 막 이래. 말도 안 되게 센 애야. 그러다 보니까 영화를 만들어놔도 어차피 슈퍼맨이 게임도 안 되게 이겨.
그 긴장감 없어.
위기가 안 생긴단 말이야. 위기가 안 생김으로 재미가 없어.
맞아.
게다가 슈퍼맨 서사는 우리 우기 형이나 저기 뭐야 수산이처럼 아예 관심 없는 사람 빼놓고는 리차드 도너 감독이 1978년에 만든 슈퍼맨 1편, 이건 진짜 명작이거든요. 여기 이제 크리스토퍼 리브가 슈퍼맨으로 나오는데 이게 아주 유명한 얘기예요.
음.
그 외계인 마지막 그 크립토나이트 행성에서 마지막 생존자인 슈퍼맨이 지구에 떨어져서 이제 그 미국 시골의 어느 그 농가에 떨어져가지고 부모님의 사랑을 받으면서 큰다. 이 얘기는 모든 어떤 슈퍼맨 시리즈의 베이스야.
음.
그러니까 외계인인데 지구인의 사랑을 받으면서 커서 지구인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진 최강의 외계인 히어로인 거지. 근데 이 부분을 제임스 건은 그냥 두 줄로 끝내버려.
음. 음.
다 아는 얘기잖아.
아.
그리고 로이스 레인, 그 저기 뭐야, 저 신문사에 취직을 해가지고 로이스 레인이라는 기자랑 이제 서로 이제 애인 관계가 되게 되는데 이것도 리차드 도너가 다 보여줬거든요. 이것도 반복 안 해. 그냥 다 치워버려 그냥.
음.
어차피 얘네 둘이 사귀는 거 알지? 이러고 그냥 그 얘기도 싹 다 치워버려.
네.
그리고 나서 처음부터 본격적으로 슈퍼맨을 위기에 몰아넣고 시작을 하는데 저는 너무 놀랐어요.
슈퍼맨이 뼈가 부러진다고?
음.
이게 말이 돼? 지구상에 어떤 무기가 슈퍼맨의 뼈를 부러뜨릴 수가 있어?
음. 맞아, 맞아.
음.
근데 그런 그냥 천연덕스럽게 그냥 밀고 시작해버리는 거야. 그리고 나서
음.
그리고
이걸 수습을 잘 하느냐? 잘해요.
잘해요. 이해가 되죠.
어.
게다가 호흡도 빨라가지고 뭐 뒷이야기를 기다리고 할 필요도 없어. 그냥 팍팍팍팍 나와요. 그래서 일단 등장시켜놓고 설명해.
음.
음.
설명도 최소한이야. 그러니까 좀 뭐 저는 이제 뭐 슈퍼맨 아예 모르면 재미없을 거라고 했지만 최근에 나온 슈퍼히어로 영화 마블 DC 다 통틀어서 가장 완성도가 높은 축에 들어간다.
음.
와, 극찬입니다.
왜냐면 그 관람객 입장에서 아까 제가 이 슈퍼맨에 대해서 잘 모른다라고 하는 걸 전제로 했는데 말을 못 끝냈네. 잘 몰라도 재밌다.
음.
아.
그 얘기를 하려고 했는데 내가 잘 모르는 사람인데 나름대로 즐겼다.
아, 그러셨군요. 예.
이
아.
음.
얘기를 하려고 했는데 말이 중간에 뚝
음.
뚝 끊겨버린 거야.
끊겨버렸어. 예, 이게 몰라도 사실은 따라잡을 수 있게끔 그렇게 해놨어.
예.
그러니까 물론 알면 훨씬 더 재밌지만 모든 관객들이 다 아는 건 아니잖아요. 특히나 한국 관객들은 DC 코믹스 쪽의 이 캐릭터들을 잘 모르기 때문에 위화감이 생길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했는데 오히려 그 부분에 있어서 아주 솜씨 좋게 그걸 가이드를 잘 줘요.
네.
그래서 이야기를 따라가는데 큰 무리가 없어요.
네.
아.
그거 봐, 다시 또 하잖아.
<laughs> 아무리 됐다.
하잖아. 아, 놔두면 돼, 그냥. 투정 다 받아주고 이 의미가 없어요.
어차피.
다시 또 배고프면 온다고 이렇게. 예. 우리 선생님이 참 궁금해집니다.
네.
아, 그러네요.
우리 선생님 어떻게 보셨을지.
사실 뭐 저는 여러 차례 슈퍼히어로물을 뭐 이렇게 즐기지 않는다는, 네, 그랬는데 사실 이 영화를 보면서 뭐 다는 아니지만 더러 봤던 그 슈퍼맨들과는 정말 그 굉장히 분위기, tone and manner, 리듬, 뭐 속도 이런 게 좀 달라서 그런 점에서 굉장히 흥미롭게 봤다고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굉장히 힘들어하시죠. 그런 목소리도 좀 흥미롭게 해주세요.
이거 보면서 네, 아 지금 그 아까 얘기했죠.
네. 예.
가장 약한 슈퍼맨인데 그 인간적인 면모가 제가 그래서 슈퍼맨이라 그러는데 왜 이렇게 자주 자주 이렇게 눕나?
아,
<laughs> 자주 아프나?
어.
그게 그런 어떤 인간적인 면모로 오면서
자주 아파요.
예.
아 그동안에 뭐 슈퍼맨 그러면 그냥 초능력이잖아요.
음.
근데 굉장히 여기서는 그야말로 굉장히 약한 모습을 보이면서 드라마 쪽에 좀 방점을 상대적으로 찍은 것 굉장히 괜찮았고, 그다음에 머리를 좀 많이 쓰면서 봐야 돼요.
머리를 쓰면서요?
아, 그래요?
예, 두뇌.
왜?
과거 이런 거 볼 때는 아무 생각 없이 볼 수 있는데 이거는 뭐냐, 첨단 과학 기술, 우리가 요즘 시대, 그러니까 뭐 테크놀로지들, 요즘 과학의 시대잖아요.
예.
요즘은 또 그러니까 좀 이렇게 신경을 곤두세우는 그러니까 머리를 쓰면서 봐야 된다는 점이 굉장히 흥미로웠던 거예요.
네. 그래요?
보통 슈퍼히어로는 그냥 보면 돼요.
어.
시간 낭비하는 식으로.
퀴즈쇼가 있나요?
근데 여기서는 조금 신경을 쓰면서 두뇌 플레이를 하면서 봐야 된다는 거죠.
중간에? 어. 어.
그러면 두뇌 플레이를 하면서 봤어요?
어떤 의미인지 잘.
나는 두뇌 플레이를 많이, 그래서 내가 머리가 나빠서 그런지 몰라도 꽤,
아니 뭐 이렇게 첨단 기술이 뭐 이렇게 해독이 불가능한 그런 거 나오나?
아니 여러 가지 뭐 블랙홀의 이미지라든지 뭐 등등 포털의 이미지라든지 우리가 이제 용어를 많이 쓰지만은
아, 블랙홀.
네.
그 포털의 의미를 그 굉장히 영화적으로 재미나게 또 좀 이렇게 생각하게끔 하는 이런 방식. 우리는 포털 그냥 뭐 네이버 포털, 종합 포털만 알고 있었는데 이 포털이 갖는 어떤 나름대로의 심오한 이미지, 그 또 이렇게 경계를 왔다 갔다 하고 이런 것들은 꽤 제가 평상시에 생각하던 것과는 좀 다른 기대감을 갖게 해서 그럭저럭 그 슈퍼히어로물을 즐기지 않는 저도 즐기면서 본 편입니다.
네.
그리고 이 제임스 건이라는 이 감독이 이 수장이 됐다 그러는데 뭔가 작심하고 그동안 좀 상투적인 설명들을 다 아까 배제시켰다고 했잖아요.
네.
그런 것이 꽤 사실 주류 영화에서는 그게 쉽지 않은 건데 주류 영화는 친절하게 설명을 해야 되는데 많은 걸 생략하고 그냥 자기가 하고 싶은 방식으로 밀어붙인 거는 괜찮은 선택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우리 라이너가 아주 못마땅해 하는 표정입니다. 그렇죠.
아, 저는 좀 약간 이해가 안 됐어요. 뭐 머리를 그렇게 쓰면서
나는 머리를 꽤 쓰면서 봤어요.
지금 아주
왜냐면
아니
못마땅해.
할 말이 그러죠.
그랬다면 그런 거야.
할 말이 없죠.
그렇지. 네.
예.
그랬다면 그런 거야. 안 그러면 수준이 낮은 거야.
그런 거지.
못마땅해. 지금.
수준 문제가 아니고
라이너가 아주 못마땅해요. 지금.
막
그 저기 요거 하나만 좀 얘기해도 될까요? 그 지금까지 슈퍼맨 영화에서 슈퍼맨은요 그냥 Jesus였어요.
신.
그렇지.
네.
예.
원래 예수님이 신의 아들이잖아요.
네.
네.
여기는 이제 다른 행성에서 온 마지막 생존자, 크립톤 행성의 마지막
크립톤의 생존자.
아, 생존자.
생존자이기 때문에 통하는 바도 좀 있었고, 그리고 이게 이제 이미지가 어디로 흘러갔냐 그러면 지저스, 슈퍼맨 그리고 아메리카예요. 이 세 개가 거의 동일시 됐다고.
아.
그래서 약간 보고 있으면 겁나 오그라드는 게 좀 있었어. 아주 세계 평화 니네가 다 지킨다고 막 잘난 척 아주 콧배가 막 하루는 찌르네 막 이런 생각이 있었는데 제임스 건 이것마저 안 합니다.
네.
어, 그래요?
오히려 이 영화에서 미국은 렉스 루터에 가까워요.
빌런.
네.
어.
그러니까 약간 저도 비슷한 느낌이에요.
네.
왜냐면 이 슈퍼맨이 그동안, 그러니까 20세기의 슈퍼맨이라고 할게요. 20세기의 슈퍼맨은 미국이 되고자 하는 자신들의 어떤 추구미 <laughs> 이런 거였어.
추구미.
우리가 슈퍼맨 같은 힘을 갖고 세상의 질서를 다 지키고 어려운 사람 구해주고 막 이런 게 이게 미국이었단 말이에요.
아, 네네네.
대신 자기들의 아주 숨기고 싶은 면은 배트맨 같은 면모죠. 근데 여기서는 오히려 그 보라비아의 대통령이 약간 트럼프 같아요.
아.
아, 상당히 비슷해요.
그렇죠? 굉장히 트럼프 같아.
예.
어.
그래서 그 부분에서 되게 정치적인 함의가 있고, 그리고 슈퍼맨을 정치적 존재로 바라보는 대목이 있어요. 로이스 레인이 슈퍼맨을 밀어붙이는 장면인데 뭐냐면, 네가 미국을 대표하는 것처럼 행동하면 안 된다.
어.
네가 하는 행동이 어떻게 정치적으로 해석되고 사람들한테 어떤 의미를 줄지 생각해라. 이런 식의 얘기를 쭉 해요.
음.
그러니까 이 여기에서 나오는 슈퍼맨은 단순한 슈퍼히어로가 아니라 정말 이 세계에 존재하고 있는 인물이라는 생각이 들고, 한 가지 더 얘기하자면 90년대의 슈퍼맨들은 조금 편했어요, 일하기가. 왜냐하면 거기에는 인터넷이 없어. SNS가 없어.
아, 그렇죠.
그래서 어디를 가든 환영받아. 슈퍼맨이 오면 와 슈퍼맨 이러는데, 여기 슈퍼맨은 SNS에서 악플을 받아요.
어.
그러니까 정신적으로 이
아.
아.
슈퍼맨이 제일 힘들어 지금.
음.
악플을 상대해야 되잖아.
아.
그리고 정치적으로 서로 프레임 싸움 할 거 아니에요. 슈퍼맨의 행동을 놓고.
네.
그런 거에 시달리는 슈퍼맨을 표현했기 때문에 이번 작품이 저도 거의 없다는 생각처럼 최근 슈퍼히어로물 중에서 굉장히 훌륭하다라고
아, 그러니까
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슈퍼맨이 힘은 어마어마하게 센데 내면이 약한 거야.
그렇죠.
그래서 악플 들어오니까 바로 힘들어와서 사람들이 날 욕한다고 막 이러면서.
힘들어해? 아, 막
재밌겠네.
<laughs> 최욱은 보면 아마 감정이 확 될걸?
아.
재밌겠어.
막 그 악플에
어.
예.
그렇지.
저놈 저 망토 빨간 거 보니 완전 중국인이다.
그렇지.
그렇지.
막 <laughs> 이런 거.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 만약에 슈퍼맨이
그런 식이야.
예.
어, 그런 식이에요?
그런 식이죠. 경계를 풀고 날아가서 두 나라 사이의 전쟁을 힘으로 무력 진압을 했어.
음.
싸우지 마. 이렇게.
응.
그럼 여기서 벌써 여긴 국제 조례가 몇 개야.
음.
이런 식으로 이제 얘기가 이런 데서 시작을 하는 거지. 네 맘대로 좋은 일 한답시고 다른 나라 법 다 어겨도 되냐?
오.
이런 식으로 막
그렇죠.
이야.
아, 그런 게 나와.
공격을 하는 거야. 말인즉슨 맞는 말이잖아. 조금은 맞는 말이잖아.
맞는 말이죠.
원래 모든 악플의 전개는 이런 거거든.
재밌네.
요만큼 맞는 걸 가지고 요따만하게 부풀리는 거잖아.
그러니까
아,
그리고 렉스 루터가 또 이걸 활용해.
활용해요.
정신 공격을 하려고.
댓글 부대를 활용하는데 설명하면 좀 스포가 되니까 아무튼 그런 걸 활용하는데, 그거
예, 예.
재밌네.
보면서 저도 최욱님 생각이 났어요. 최욱 씨가 매불쇼의 슈퍼맨이잖아.
아, 진짜 내 생각 많이 나네.
음.
아, 내일부터 빤스만 입고 한다.
와, 또 미친다 또. 아. <laughs>
아, 나 진짜 빨간 빤스만 입고
빨간 빤스 입어야 되는데?
아, 빤스만 입고 하면 안 되고 바지 위에 빤스를 입어야 돼.
한다, 나도.
아, 바지 위에.
아, 바지 위에.
이번에 삼각 팬티에서 사각으로 바뀌었어요. 좀 덜 민망할 거예요.
아, 사각이야.
아, 그래요?
예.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여기서 그 슈퍼맨인데 슈퍼맨이 슈퍼맨답지 않은 모습을 연출 보이는 게 참 그게 흥미로웠어요.
재밌네.
저는 거꾸로.
음.
슈퍼맨이면은 흔들리지 않고 막 가야 되는데 거기서 이렇게 막 고민하고 방황하고 이런 모습.
아,
공통점이 좀 있네.
그런 면이 좀 다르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재밌어.
그리고 저기 저는 진짜 우경 생각이 났을 때가
슈퍼맨이랑.
아, 좋다.
거기 그 원숭이들이 여러 마리 나와요.
좋아.
아, 네.
좋아.
그 중에 한 마리가 형하고 똑같이 생겼더라고요.
아니, 거기 나오는
원숭이가?
원숭이가.
걔 있잖아. 크립토.
예.
개새끼.
아, 예.
걔 비슷하던데?
아니, 걔는 많이 귀엽고.
<laughs> 아니, 그냥 원숭이들은 그냥 패대기를 쳐버리는.
예.
원숭이.
원숭이.
예, 알겠습니다. 자, 그 지금 흥행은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슈퍼맨.
일단은 1위죠. 예, 1위.
한국에서는 1위, 전 세계적으로는 잘 됩니까?
아니, 미국에서 잘 될걸요, 지금? 예.
저는 이건 뭐 100% 확률로 손익분기점 훨씬 넘어갈 거라고 보고.
아, 대박이야.
네, 왜냐면 미국은 슈퍼맨 매니아들이 엄청나게 많아요.
아, 많아요.
미국인들의 한 절반 정도는 슈퍼맨 진심으로 사랑해.
와, 그래.
아니 왜냐면 저기 뭐야, 지저스라니까?
그렇지.
싫어할 수가 없어요. Jesus America equal 슈퍼맨인데 이걸 미국인들이 어떻게 싫어해?
어. 아.
맞아.
아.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너 뭐 다 그렇죠.
국뽕의 상징이군요.
이겨놓고 싸우는 셈이에요.
음.
우리나라 치면 이순신 장군 이야기 같은 거지.
아.
그러니까 이런 영화를 만들 때 미국 감독들은 조금 고민이 될 거야.
네.
그러니까 미국 관객들만을 염두에 두면 이거 다 빼도 되거든.
음.
전사들 다 아니까. 근데 어느 정도는 또 설명을 해줘야 돼. 왜냐하면 해외 관객들을 또 염두에 둬야 되니까. 그러니까 절반 이상은 해외에서 벌어들이니까 예, 이런 부분에 있어서 아주 절묘하게 잘 뒤섞었다.
네. 네.
그러니까 아마 제가 볼 때는 이 제임스 건이 이번에 연출하면서 북미 시장보다는 그 외에 그 월드 마켓을 좀 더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아, 그래요?
신경 쓴 내러티브 뭐 이런 설정 이러지 않았을까.
네.
왜냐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러니까 그 강한 그냥 미국과는 또 다른 모습들, 그 어떤 사악한 미국의 모습이 그 캐릭터들 속에 배어 있으니까 그러니까 미국 아닌 나라의 관객들이 볼 때는 약간 통쾌한 맛이 있지 않을까.
아, 사악함. 네. 네.
그리고 그런 시사성이 좀 흥미롭게 작용하지 않을까.
요거 하나는 주의하셔야 되는 게 지금까지 영화 속의 슈퍼맨은 약간 홀리함을 갖고 있었어요.
음, 음,
성스러움.
어.
기본적으로 자기 희생하고 막 그러면서도 엄청난 괴력을 발휘하고 악당들이 무슨 짓을 해도 정말 요만한 생채기 하나 안 나는 그런 완벽한 퍼펙트한 모습의 슈퍼맨에 너무 익숙해져서 그렇지 않으면 실망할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보시면 안 돼요.
음,
앞에서 계속 얘기했다시피 여기 슈퍼맨은 정신적으로도 심약하고 그 육체적으로도 나를 두드려 패는
어.
음.
상대를 만났고 거기다가 친구들의 도움 없이는 살아나가지 못할 위기에 처하기도 하고 이렇기 때문에 그런 진짜 초강력, 말도 안 되게 강한 슈퍼맨의 모습은 이 영화에는 없습니다.
그게 좀 재밌다. 음. 네.
그래서
네.
예.
이 영화를 보시는 분들한테 좀 평론가로서 가이드라인을 드리자면 이런 영화 그냥 오락 영화로서 보시는 분들도 많지만 기왕이면 하나의 그 미국을 읽는 텍스트로
예.
어.
미국이란 예전에 처음에 슈퍼히어로 영화는 전부 미국이야. 그냥 아까 제가 설명했듯이 자기네들의 영웅적인 어떤 면모 이런 것들에 자화자찬하는 그런 영화들이었거든요. 근데 최근에는 많이 흐름이 바뀌었죠. 미국의 특히나 할리우드 영화는 미국을 굉장히 비판적으로 그리는 영화들이 많아요. 이 영화도 그러한 조짐이 슬쩍 들어가 있어요.
음.
그래서 이 영화를 보면서 저 영화가 어떻게 미국을 자기 자신을 비판하고 있는가라고 하는 부분에 주안점을 두고 한번 보시면 또 굉장히 흥미로운 그런 포인트, 관람 포인트 얻으실 수 있어요.
네. 미국 국민들은 이걸 어떻게 받아들일지가 난 그런 게 궁금하더라고, 항상.
그리고 반은 좋게 봐요.
나뉘나?
반은 저 빨갱이 새끼들 이렇게 생각했지.
아, 그렇게 돼.
<laughs>
근데 보통 이제 예.
반성적인 관객들은 좋아할 거고 그냥 전통적인 미국의 강한 미국, 지금 사실 아메리카 퍼스트를 트럼프가 요구하고 있는데 그걸
음.
네.
원하는 사람은 싫어하겠죠.
싫어하겠죠? 그런 사람들은.
그건 싫어하겠죠.
그렇지.
아, 싫어하겠지.
근데 그쪽 분들이 안타깝게도 그 메타포나 이런 거 잘 이해를 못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laughs> 아, 그냥 보는 거야?
<laughs> 네. 그냥 보는 거예요, 그냥.
저는
예, 예.
어.